저희 이제 다음 앨범이요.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언제 나올지 몰라요.
언제 될지 몰라요.
내년으로 밀린 것 같. 죄송합니다.
말하면 어떡해?
아, 조용해야 돼요.
예.
비밀이에요, 비밀.
오케이.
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엑소엘 여러분들과 또 이렇게 많은 팬 여러분들께서 저희 이렇게 저희 무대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가 항상 힘이 됩니다. 네, 저희 아까 말했다시피 다음 앨범 정말 멋있어요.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 지금 여기서 공개하고 싶지만 그건 안 되니까요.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엑소엘 여러분들, 그리고 다른 팬 여러분들, 그리고 여기 같이 계신 가족 여러분들, 저희 다 감사합니다.
와.
네. 노래 진짜 좋은데.
세요, 세요!
자, 우리 막내 온탑.